자, 안녕하세요. 이웃집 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track matte key 효과를 공부하기 전에 어, track matte key 효과에서 적용되는 매트 어, 두 가지 매트가 있습니다. 알파 매트와 루마 매트에 대한 어, 개념 정리를 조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초보 강좌인 만큼 어느 정도 이론 공부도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어, 알파 매트와 루마 매트에 대한 개념 정리 꼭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알파매트, 루마매트가 무엇일까요? 자, 간단하게 거두절미하고 바로 설명을 드리자면, 포토샵 공부를 좀 했, 하셨던 분들은 아마 알파 채널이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프리미어도. 자, 알파 매트라는 것은 말 그대로 투명한, 투명하냐, 투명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투명, 불투명에 대한 두 가지 값으로 적용되는 매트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어, 루마매트, 루마매트 같은 경우는 어, 음영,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운데, 음, 자, 흰색이냐 혹은 흰색이 아니냐에 따라서 어, 달라지는 어, 매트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설명만 듣기에는 조금 이해가 좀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예제를 좀 준비를 했는데, 음, 일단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깔아놓을 영상은 어, 지난 시간에 준비했었던 폭스 채널의 인터뷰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 자, 두 번째 각각의 매트를 적용하기 위해서 이미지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제 거 로고, 배경이 투명인 어, 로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검정색으로 보이는데 사실 이게 검, 검정색이 아니에요. 검정색이 아니고 배경이 지금 투명인 거, 지금 뻥 뚫려 있는 거죠. 어, 배경이 투명인 피엔지 파일을 준비했고요. 두 번째는 순수하게 어, 배경이 흰색인 어, 이미지를 좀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요 두 가지 어, 이미지가 각각의 매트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투명인, 배경이 투명인 거 이미지 쭉 끌어다 놓고요. 한 요 정도만 놓을게요. 지금 벌써 배경이 투명인 게 지금 보이시죠? 배경이 투명인 거. 여기서는 지금 까맣게 표현이 됐지만 어, 원래는 배경이 투명인 이미지로서 지금 이렇게 보이고요. 자, 두 번째 이미지 깔아 놓도록 할게요. 요 정도 놓고 요 정도, 요 정도만 놓을게요. 자, 보시면 배경이 흰색인 이미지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각각의 이미지에서 어, 알파 매트와 luma Matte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알파 매트는 투명이냐 불투, 불투명이냐에 따라서 효과가 적용이 되는 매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루마매트는 어, 흰색이냐 흰색이 아니냐에 따라서 어, 매트가 어, 적용되는 그 효과가 다르다라는 다른 매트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각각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과 컨트롤에서 track matte key로 검색을 해볼게요. 트랙, 어, 벌써 나오네요. 자, 비디오 효과 keying 아래 보면 track matte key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영상에다가 드래그 하시고요. 드래그하고 효과 컨트롤 밑에 쭉 내려가 보시면 track matte key라고 있죠. 자, track matte key 밑으로 보시면 매트, 적용할 매트가 지금 현재 어, 어떤 비디오 트랙이냐 지금 적용이 안 돼 있죠. 자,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기존 그 기본 값으로 알파 매트 값이 지금 돼 있는데, 자, 알파매트 값 투명하냐 투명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럼 이미지에서 지금 현재 지금 투명한 곳은 제 이미지 반대편인 배경이 전부 다 지금 투명한 거고, 투명하지 않은 것은 현재 지금 제 로고죠. 그죠? 자, 그럼 여기다가 지금 적용을 알파매트 값을 적용을 하게 되면은 어, 투명한 곳은 어, 투명한 곳은 뒤에 이 영상이 지금 보이게 될, 될 테고요. 투명하지 않은 곳은 영상이 안 보이게 되겠죠. 그대로 투명한 상태로 적용이 되겠죠. 자, 적용 한번 해볼게요. 비디오 두 번째 트랙이죠. 비디오 두 번째 트랙. 요걸로 바꿔주시면 자, 요런 식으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알파 매트는 자, 이미지가 투명하냐 투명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요런 식으로 적용이 된다는 거죠. 지금 단순하게 지금 검은색으로 보이는 거지만 지금 현재 이게 지금 뻥 뚫려 있는 상태예요. 좀 투명인 상태란 얘기죠. 즉 투명인 상태로 적용이 된다는 얘기죠. 왜냐? 알파 매트로서 적용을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반전을 하게 되면 불투명한 곳으로, 불투명한 곳이 다시 어, 뻥 뚫린 상태로 투명한 값으로 적용이 되고, 이 인터뷰 영상의 배경이 지금 보이게 되겠죠. 여기다가 한번 반전해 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보이게 된다는 얘기죠. 현재 지금 이게 투명한지 아닌지 지금 모르지 않습니까? 자, 색상 매트를 한번 뒤에다 한번 깔아 볼게요. 만약에 이게 투명하지 않다, 순수한 검정색 이미지다 라고 얘기했을 때는 그냥 검정색 이미지로 남겠지만, 이거 가령 예를 들어서 색상 매트로서 뭐 파란색 매트, 색상 매트를 깔았다고 하면은 여기 투명하다면 그 파란색 매트가 보이겠죠. 색상 매트가. 자, 새 항목 색상 매트 그냥 간단하게 해볼게요. 빨간색은 좀 그러니까 어, 요, 요, 요 올리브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리브색, 올리브색을 좀 깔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뒤에 올려놓고 요것도 올려놓고 위에다가 레이어 적용 쭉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변화가 없죠. 왜냐면은 지금 저희가 트랙 순서를 지금 바꿨기 때문에 현재 이 트랙 매트의 값도 지금 틀어진 거예요. 다시 적용을 해줘야 돼요. track matte, 매트, 비디오 세 번째 이미지를 적용할 거야. 이렇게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적용하면 투명하기 때문에 세 번째 트랙, 어, 첫 번째 트랙이었던 이 색상 매트에 대한 색깔이 투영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그냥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돼요. 투명하냐 투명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매트 값에 따라서 이제 투영이 되는 효과를 주고 싶다라고 했을 때 알파 매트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럼 루마매트는 좀 어떻게 다르냐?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luma matte는 투명하냐 투명하지 하냐 투명하지 않느냐 그게 아니라 흰색이냐 흰색이 아닌 다른 값이냐 라고에 따, 다른 색상이냐에 따라서 어, 적용되는 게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번 쭉 볼게요. 여기 보시면 어, 여기서 여기가 지금 현재 알파 매트로 좀 적용돼 가지고 흰색으로 지금 배경이 깔려 있으니까 그대로 다 불투명하다라고 지금 인식을 하고 배경이 흰색인 것까지 결국에는 투명하지 않은 거니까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아, 알파 매트 값으로 적용이 된 겁니다. 네모나게 적용이 된 건데 요걸 만약에 luma Matte 값으로 이렇게 바꾸게 된다면 요런 식으로 적용이 되겠죠. 아이고, 반전을 켜놨네. 반전 끄면 자, 요런 식으로 적용이 되겠죠. 요런 식으로 색상 매트 지금 깔아놨는데 색상 매트는 제가 지우도록 할게요. 어차피 의미가 없는 거니까. 자, 아이고, 값이 또 틀려, 틀려, 틀어졌네. 트랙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결국엔 또 값을 다시 지정을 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주면, 자, luma Matte 값으로 적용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됩니다. 자, 배경이 흰색인 이미지였죠. 자, 흰색인 곳은 전부 다 날려버리고 뒤에 영상이 그대로 투영이 되는 모습이 보였고요. 보이고요. 요 안에까지 흰색이 아닌 부분까지 전부 다 지금 보이는 거죠. 자, 플레이를 해보시면 요런 식으로 투영이 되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투영이 되는 값이 luma Matte 값이다. 자, 이 상태에서 반전을 하게 되면 요런 식으로 적용이 되겠죠. 요런 식으로. 자, 흰색인 곳은 전부 다 투명인 상태로, 아니 투명이란다. 이제 검게 표현이 되고 투명인 상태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어, 흰색이 아니었던 색, 그, 색상이 깔려져 있는 곳은 뒤에 있는 영상이 투영돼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 요런 효과들을 어, 적절하게 사용해서 조금 더 좀 멋있는 어, 영상을 만들고자 했을 때 사용되는 것이 track matte key인데, 어, 조금 더 luma 패널에 대해서 좀 볼까요? 제가 어, 이 잉크가 번지는 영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놓고 준비를 해볼게요. 아, 이거 자체가 짧구나. 영상 시간 자체가 좀 많이 짧은 거네요. 자, 요런 식으로 요렇게 잉크가 슥 이렇게 번지는 어, 그런 모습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luma 패널을, 어, luma 패널이네, 어, luma matte를 적용하게 되면은 이 그라데이션 효과까지 전부 다 살려가지고 뒤에 있는 이 폭스 채널의 인터뷰 영상을 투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그대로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track matte key 놓고 매트 알파 값이 아니죠? luma matte 값, 비디오 두 번째. 자, 이 상태로 지금 현재 잉크가 탁 번지는, 물에 탁 풀었을 때 번지는 그런 효과를 적용하게 되면은 조금 더 좀 드라마틱한 시네마틱한 영상으로서 효과를 적용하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플레이 이렇게 하면은 자, 요렇게 쫙 퍼지는 영상으로서, 자, 마지막 반대로 반전하게 되면은 잉크가 흩뿌려진 상태에서 없어지는 효과를 줄 수가 있겠죠. 요렇게 쫙 뭔가 쫙 열리는 효과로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어, 매트 값으로 알파매트, 루마매트 요 두 가지 값으로 track matte key 효과를 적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의 차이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지 어, 추후에 어, 다음 시간에 공부하게 될 track matte key 효과에 대해서 어, 조금 더 범용으로 넓은 활용도로서 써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 이론 시간 좀 준비를 했고요. 자, 요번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요? 알파 매트와 luma matte의 차이점. 두 가지의 차이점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이번 시간 다 가져가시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똑같이 따라 하시면서 어떻게 적용되는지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